안녕하세요. 조학당 십오 분 칼럼. 오늘도 우리 한민족 사상에 대해서 어, 특히 구한말에 창도된 그 동학, 이 동학이라고 하는 것이 최수운 선생에 의해서 창도가 되었는데 어, 우리 인류 문명사의 엄청난 그 사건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어, 모른다라고 하죠. 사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이 사실에 대해서 너무나 잘 모르기 때문에 계속 거듭 반복해서 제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과학기술 문명의 발달로 인류는 한 나무 한 몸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서서히 이제는 다들 이제는 알고 계신데요. 전 지구가 어, 하루 생활권으로 압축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필연적으로 어, 각 지역의 그 지난 역사에서 이렇게 나눠져 가지고 어, 시공간적으로 발전해왔던 다양한 가르침들이 필연적으로 부딪힐 수밖에 없고 충돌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부딪힘과 충돌이라고 하는 것은 그 수없이 갈라진 그 다양성이 다시 하나로 돌아오면서 어, 융합되는 어떤 그런 과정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그 어, 요소는 바로 그 서양 문명이 어떻게 동양 문명에 과 어떻게 그 융합이 되겠는가, 이런 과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최수운 선생께서 그 몸으로 이론으로 이렇게 체득을 하셔가지고 드러내신 이치가 사실은 서양의 기독교의 그 예수 그리스도가 원래 가르쳤던 그 핵심적인 가르침. 근데 애석하게도 지금 기독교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구현되지 않았고, 그러니까 감춰져 버렸다고 하는 거죠. 지금 사실은 제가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현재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의 정통적 가르침으로 볼 때는 완전한 이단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들이 이단인데 정통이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거의 모든 기독교 시스템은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구현하고 있지가 않습니다. 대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빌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빌어서 장사하고 있는 거죠. 프랜차이즈 장사하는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사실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은 없다라고 합니다. 기독교 교회나 성당에 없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 기독교에는 없는데 이 동학에 최수운 선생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그거 그대로 그 몸으로 구현이 다 돼가지고 또 <laughs> 나오셨으니까 엄청난 충격적인, 제가 볼 때는 충격적인 일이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것이 서양의 그 문명이 어떤 방식으로 동양에 융합이 될 것인가 하는 아주 중요한 힌트. 그리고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게 될, 우리 민족이 왜 이 세상을 이끌어 나가는 중심국가가 될 수밖에 없는가에 대한 아주 중요한 단초가 여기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 동학 얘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그 전 세계의 기독교 종교인이 약 삼십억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개신교와 카톨릭을 다 합쳐서 그렇게 되고요. 또 같은 계통으로 이슬람도 볼 수가 있는데, 예, 이슬람 종교인도 거의 한 십삼억 정도 되는 거니까 사실 전 세계 인구 절반 넘는 사람들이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슬람교에서는 그 다섯 번째 선지자거든요. 그 다음에 모하멧, 마호멧이 되기 때문에 또 중요한 그, 어, 선지자로 이렇게 보니까 같은 계통으로 바-, 본다고 하는 겁니다. 그 뿌리를 가면은 사실 아브라함으로부터 다 시작이 된 종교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그러니까 이 그 전 세계 그 사십억 이상이 되는 사람들이 사실은 이 그 이 종교를 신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치를 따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 바꿀, 바꾸려면은 우리가 관심을 가지지 않을 수가 없어요. 원래 인류 문명의 큰 흐름으로 볼 때는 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존재는 그 이천 년 전에 이것이 일어난 사건에 기반을 하고 있는 건데요. 그것이 이제는 지금 그 팔레스틴 지방, 중동이죠. 팔레스틴 지방, 그리스 이쪽에 그, 어, 그 지중해 면에 있는 요 지역, 팔레스틴, 팔레스타인에서 지금 이스라엘 국가가 있는 팔레스틴 지방에서 예수가 이제는 활동을 했죠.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에 기반한 종교가 이제 발전을 하면서 서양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서양으로 들어와서 쭉 이렇게 보면은 이쪽에서 다시 이쪽, 이쪽으로 가면은 서쪽으로 계속 가는 거죠. 이게 확산이 되면서 이것이 이제는 미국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미국이 세계 최강대국 아닙니까? 현재 세계를 좌지우지하는 그 종교 지도자들이 다 기독교 계통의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미국이 사실은 예수가 장악하고, 예수의 그 막 장악하고 있는 거죠.
근데 요게 이렇게 이렇게 오면은 우리 한국 쪽으로 오죠. 그럼 한국 쪽에 오니까 한국에서도 지금 기독교 인구가 어 거의 한 이천만 가까이 돼. 사실은 엄청난 사람들이 지금 우리 한국인들도 신앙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신교와 카톨릭을 합하면은 정확한 자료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자료 검색해 보면 있을 겁니다. 거의 한, 그 한 천칠백만 정도 안 되나 그렇게 봅니다. 카톨릭까지 합쳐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국인들도 그 기독교를 엄청 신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뭐 다양한 이유 때문에 그런 건데. 그래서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 그, 근데 이런 현상을 우리 그 선조들이 <laughs> 알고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기동래라고 하는 서쪽의 그 기운이 동쪽으로 오게 돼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서의 그 이치들이, 가르침들이 합의라는 때가 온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과정에서는 반드시 여기서 부활 재생하는 재생신인의 탄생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서기, 그러니까 이쪽에 서양의 그 어떤 기독교적인 또는 과학 문명 같은 것들이 이제 서양의 그것이 이제는 발전을 해가지고 다양한 그 가르침들을 포괄을 해서 끌고 오는 거죠. 거대한 그 밀물로 밀려 들어올 때에 그것은 반드시 우리 동양의 그 유불선 삼도와 합하, 합하게 되고, 그 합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재생신인, 그러니까 죽어서 부활해서 다시 태어나는 신적 인간의 출현이라고 하는 것이 필연적으로 어, 일어난다. 아, 이것이 우리 선조들이 예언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엄청난 예언이죠. 근데 이게 바로 재생신인의 모델, 모델이 바로 최수운 선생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의 가르침이 계속 와서 이렇게 최수운 선생의 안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laughs> 부활 재생을 해요. 그러니까 얘 기독교가 잘 보면은, 근데 연구를 해보면은 기독교에는 사실은 예수의 그 사상이 다 절멸이 되고 거의 없어졌어요. 이때 시작할 때는 우리가 이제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이제 천백십삼 년 기독교 공인할 때 로마 제국 통치를 위해서 정치적인 결단을 한 것인데, 그런데 그 이후부터 <laughs> 본격적으로 예수의 가르침이 소멸되는, 그 이전까지는 어느 정도 명맥이 남아있고 남아있었고, 그래서 오늘날 발굴되는 그 뭐 나그함마디 문서라든가 뭐 사해문서 같은 그 예수가 그 활동했던 그 어떤 그 실제적인 살아있을 때의 그 어떤 그것들이 내포하고 있는 가르침들을 보면은 오늘날 기독교가 <laughs> 가르치는 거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본래 예수가 가르쳤던 그 진정한 그 가르침이라고 하는 것은 없다고 하는 지금 기독교에. 그런데 그런 것이 없지만은 그래도 파편적으로 기독교 안에 그, 그 일단 그 성경을 공부하고 있으니까 성경에 파편적으로 이렇게 그 내재되어 있는 가르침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계속 힘을 발휘를 하면서 지금 기독교가 성장을 한 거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것이 그 알맹이가, 그런데 그 알맹이가 깔려 있단 말이에요. 감춰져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드러나진 않았지만은 감춰져 있던 것들이 바로 동학의 최수운 선생의 몸과 그 사상 체계로서 구현이 됐으니까 사실은 동학이라고 하는 것은 기독교의 열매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최수운 선생도 처음에 그 하나님과 만났을 때 어, 이제 포덕을 해라, 세상을 바꿔라 이렇게 할 때 내가 너한테 궁을 영부와 이십일자 주문을 준다. 그러니까 너는 하나님의 성령을 수용을 해가지고 어, 이 사람들을 질병으로부터 구원을 하면서 이 궁을 영부 메커니즘을 가지고 세상을 바꿔라. 어, 이렇게 할 때 최수운 선생이 아, 그러면 제가 이게 도가 지금 서학과 지금 이치가 같은 것인데, 아니 도가 같은데 내가 그러면 서학적인 어떤 그 틀 형식을 갖춰서 할까요? 이렇게 물으니까 <laughs> 할 필요는 없다. 네, 네, 궁을 영부를 가지고 이거 가지고 하면 된다. 그래서 어, 최수운 선생께서 서학을 관찰을 해보니까 서학을 하신, 한다는 사람들은 사실은 어, 말만 번지르르 하고 하나님, 말로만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면서 사실은 자기 욕심 차리는데 에, 그 매몰돼 있고, 그리고 어, 그래서 도는 같은데 이치가 지금 오늘날에 와서는 그 가르치는 그 이치, 논리적 구조가 틀려져 버렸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논리적 구조, 도그마적인 구조가 틀려가지고 그 도그마적 구조 자체가 사실은 자신들의 그 이득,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해 먹는 그 논리적, 논리를 만들어 가지고 자신들의 종교적 구조를 만들었기 때문에 나는 서학하고는 안 된다. 서학은 안 된다. 그리고 바로 그런 논리, 그 교리적 구조를 가지고는 어, 기화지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령을 수용을 해서 몸 안에서 육화되는 이 메커니즘이 없다. 그리고 기화지신이 없다. 그래서 서양 기독교는 기화지신이 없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하나님과는 이제는 관계가 없는 종교가 돼버렸다고 하는 선포를 하면서 동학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서학이라는 그릇에 담을 수 없을 정도로 망가졌다는 거예요, 기독교가. 그래서 동학을 그래서 만드신 것이지 무슨 뭐 기독교와 달라서 이렇게 단순히 그런 개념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문제의식을 최수운 선생께서 가지고 계셔가지고 동학을, 그래서 여기서 새롭게 시작을 하는 것이다. 이전의 것은 다 그, 어, 하나로 뭉쳐가지고 쓸모없는 것들은 다 뭐예요?
핵심 고객만 추출하고 쓸모없는 것들은 다 버려, 버리고 해체를 해가지고 재구성해서 동학으로 시작을 한다고 하는 그 강호한 생각을 이제는 펼치고, 예, 그 가르침을 펼쳐가지고 진행을 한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수의 가르침과 최수운 선생의 가르침은 완전히 동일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 그러니까 어, 기독교도 하나님을 믿는 종교고 또 우리 한국 사상도 하나님을 믿는 종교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한민족이라고 쓰는 말 자체, 이 한이라는 말 자체가 하나님이라는 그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어휘가 바로 한이라는 말이에요. 하나다라고 하는 거죠. 우주 일기를 표현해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인데, 이 하나님이라는 그 존재가 우리 몸 안으로 그 성령이 돼가지고 임재를 하는 거죠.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가 가르친 거는 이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의 기운이 성령이 돼서 비둘기처럼 임재를 한다라고 하는, 이 비둘기처럼 임재를 하면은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원래 선악과를 따먹은 뱀의 그 사슬에 갇혀가지고 돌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 뱀 속으로 들어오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뱀 속으로 들어와가지고 하나님의 씨앗, 종자를 여기다 생성을 하게 돼서 여기서 하나님의 그 자식이자 바로 이 사람의 자식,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식을 또 이 사람의 유일한 독생자를 몸에 이렇게 포태해서 태어나게 하는 것이 바로 어, 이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는 표현 자체는 바로 뭐예요? 뱀의 사슬을 끊어야 되는, 뱀과 같은 지혜로움이 있어야지 뱀과 맞서서 뱀의 그 사슬 구조를 넘어설 수 있다고 하는 것이고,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뱀을 사탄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뱀이, 그러니까 그 어떤 세상체로서 사탄이 아니라 상징적 구조적인 논리로 볼 때는 우리를 가두고 있는 존재 개념이기 때문에 사탄으로 규정을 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 비둘기 같은 성령이 뱀을 들어올리는 거죠. 뱀을 이렇게 들어올려서 결국 뱀의 머리를 부수고 어, 이것을 그 성령의 존재로 육화된 존재를 포, 이렇게 포태돼서 태어나게 하는 게 원래 예수가 가르친 것이고, 여기 그거를 뭐라 그런 거예요? 그거를 바로 비둘기를 을이라고 한 거고, 이 뱀을 궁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궁을이라고 한 것이죠. 그래서 최수운 선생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궁을령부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이 뱀과 비둘기, 예수의 관점으로 보면 뱀과 비둘기 메커니즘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와 같이 성령으로 거듭나는 과정, 그거는 뭐예요? 결국에는 하나님의 성령이 임재를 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구조인 로고스가 우리 몸으로 들어오게 되는 것이고, 그 로고스가 각인이 된 그 새겨지는, 그래서 그것이 마치 몸, 몸에 새겨지는 구조처럼 이렇게 도장을 이룬다고 해서 그걸 궁을영부라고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로고스적인 우주 일체의 로고스 구조가 새겨진 존재로서 육화가 된다고 하는 거, 구체적인 육화라는 게 몸으로 나오는 거니까 새겨져 가지고 도장처럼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나오니까 그래서, 그래서 궁을영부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 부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이렇게 심볼들이 새겨, 로고스 구조가 새겨져, 하나님의 그 말씀이 새겨지는 그 몸에, 몸에 말씀이 새겨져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육화가 된다라는 그 표현이 바로 부가 된다, 영부다 그러는 거예요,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로고스가 육화되는 것이 그 새겨지는 그게 마치 부적처럼 그림이 그려지는 그런 개념으로 표현하니까 이것을 영부다는, 왜냐면 이거 하나님 말씀을 문자적으로 뭐 세상의 문자로 <laughs> 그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적 문자적 구조, 로고스적 구조라는 표현을 표현하다 보니까 영부라는 표현이 되는 것이고, 그런 그런 새겨진 몸 자체가 일종의 그 도장으로 인식을 해서 인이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새겨진 거니까 인, 도장. 그래서 인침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래서 이마에, 머리에, 이마에 인침을 받은 자들이 바로 구원받은 자들이라고 하는 십사만 사천 명이라고 하는 표현 자체가 하나님의 인을 받은 자, 우리의 이마에 인을 받은 자, 바로 궁을 영부가 작동이 돼가지고 완전히 새겨져가지고 육화가 돼가지고 태어나는 사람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이 바로 궁을 영부 메커니즘이 완성이 돼서 어 바로 그 이 그 뱀의 사슬을 끊고 나오는 자, 이런 표현들이 사실은 예수나 수운 선생이 지금 완전히 동일한 어떤 이치에 의해 가지고 깨달음을 얻고 몸으로 구현이 됐다라고 하는 그 과정에서 반드시 사람이라는 것은 죽었다 부활하는 과정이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바로 재생신이라고 우리가 하는 바로 신적인 존재로 거듭나는, 인간의 타, 허물을 벗어버리고 신으로 거듭나는 거기 때문에 바로 재생신이다. 바로 그것을 예수는 그리스도다, 메시아다 이렇게 표현한 것이라는 거죠. 최수운 선생께서는 어, 포덕문, 수덕문, 동경, 그 불영기연 등 그 자신이 저술된 그 동경대전과 용담유사 등을 통해서 이 이치를 설명을 하셨는데, 그 유일하게 자신의 법을 전수한 사람이 해월 선생이에요. 해월 선생께서 영부주문이라고 하는 해월 신사 법설의 그 내용이 텍스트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요 이치를 잘 설명하고 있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영부주문. 자, 내유신령하고 외유기화하면은, 그러니까 내유신령이란 뭐야? 하나님의 신령한 기운을 받아들여서 몸 밖으로 기화한다고 하는, 외유기화한다고 하는 그, 그렇게 해서 일세지인이라고 그래요. 일세지인. 바로 그 일세지인이라는 건 뭐야? 한 우주의 주인, 독생자를 표현해요. 일세지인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얘기할 때 독생자라는 표현이에요. 사실은 이거 해석을 동학에서도 잘못 해석을 하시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일세지인은 독생자다. 그래서 일생지인이라고 하는 건 한 우주의 우주의 사람이라는 거야. 한 우주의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뜻하는 거예요. 그 우주의 한 사람을 뜻하는 거예요. 독생자, 적자, 적자. 그러니까 불연기연의 적자. 그러니까 그 표현 자체는 뭐냐면 우리 몸에서 탄생하는 요 존재가 바로 일세지인이면서 적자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할 때 이 표현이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이렇게 한다는 각지 불이자야, 이 표현은 뭐냐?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내유신령이라고 하는 것은 낙지하여 낙지초 적자지심 야 라고 하는 말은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 강령을 해가지고 내 몸에서 들어온다고 하는 것은 낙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땅으로 떨어져 내려온다라는 표현이다라는 거야. 낙지. 그렇죠. 이 낙지, 낙지는 뭐예요? 낙서적 세계로 들어온다고 해요. 하도적 세계에서 낙서, 낙서적 세계로 들어온다는 의미이기도 하거니와 하나님의 성령이 땅으로 들어온다고 하는 것은 하늘의 성령으로, 성령이 들어오는 건 이게 하늘에서 땅으로 떨어진다고, 그러니까 비둘기가 내려오는 거는 하늘로 떨어져 내려오는 거잖아요. 하늘로 하강에 내려오는 게 낙지 현상이라고 하는 거죠. 이 낙지 현상이 일어나서 적자, 초, 그러니까 그 낙지가 일어나면 바로 초, 처음에 그 적자, 그러니까 뭐 우리 몸에서 붉은 아이, 불타는 아이, 성령의 불이 들어온 거니까 불타는 아이가 만들어진다. 적자가 만들어지고 이 적자가 만들어지는 그 심, 우리 심계에서 그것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 외유기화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그것은 포태가 돼가지고 포태시, 그렇죠. 포태시 리기 응질 이 성체 야고 한다는 거는 뭐예요? 바로 그것은 포태, 그러니까 우리 이 적자가 포태가 돼가지고, 포태는 뭐 임신을 해가지고 임신이 돼가지고 이기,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로고스가 리죠. 로고스가 기화가 돼가지고 응질, 질을 만들어서 육체적 질을 만들어서 성체 몸을 이룬다. 이것이 뭐예요? Incarnation, 성육신이잖아요. 그대로 예수가 가리킨 그대로잖아요. 그래서 이 성육신을 이루게 된다. 이것이 바로 외유점령지기 내유강화지교라고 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지기금지 원위대강이라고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외유 어, 어, 점령지기에서 하나님의 성령을 접해가지고 영을 받아들이는 것이요, 기를 받아들여가지고 내유 강화지교, 하나님이 내 속으로 들어와서 하나님이 강, 강에서 내려 들어와가지고 말씀, 화, 말씀을 한다는 거죠. 말씀을 통해서 교, 가르침을 통해서 몸이 뭐예요? 몸에서 성육화 과정이 일어난다. 그 지기금지 원위대강, 바로 이와 같이 내 몸에 지극한 우주에 하나님의 성령이 들어와서 이렇게 에, 성육화되기를, 성육화된 존재에 내 몸속에서 대강, 바로 그 성육화된 존재가 대강이에요. 대, 대, 대고 강, 그것이 탄강하기를, 내 몸에서 태어나기를 간절히 빕니다 라고 하는 게 이게 비밀이라는 거죠. 자, 이것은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가르친 거와 완전히 동일한 가르침이에요. 그래서 이 가르침대로 그대로 몸으로 구현된 사람이 최수운이기 때문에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가르침의 핵심 정수는 동학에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지금 기독교에는 이런 일이 없으니까, 이런 기화지신 현상이 없기 때문에 기독교가 지금 껍질만 남아있는 종교가 돼버린 것이고 그 핵심은 동학으로 왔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우리 선조들이 얘기한 동서도교 합일리에 의해서 천하일기가 재생신하는 이치로 다시 동학, 우리 한반도에서 우리 한국에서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성령적 어떤 그런 것이 성육화되는 과정을 통해서 이런 이런 이것이 뭐예요? 동서를 합일할 수 있는 근거가 생생히 살아있죠. 그러니까 전 세계 사십억 인구를 통합해낼 수 있는 사상적 구조가 동학에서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이 기독교인들도 너무나 예수를 모르고 또 동학을 공부하고 연구한다는 분들도 정작 이런 사실들을 모르니 이런 부분이 너무나 <laughs> 안타깝다고 하는 거죠. 자, 우리는 지금 동서가 다 합하는 그 세상에, 이것이 바로 개벽입니다. 모든 게 다 하나로 돌아가게 돼요. 하나로 돌아가는 게 어떻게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건가, 들어가는지 지금 눈으로 지금 목도를 우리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세상에 사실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거 최수운 선생께서 이미 기독교를 다 해결을 한 거야. 그, 그 핵심을 열매를 딴 거야. 그러니까 동학에 대해서 더 열심히 공부를 해봐야 되겠죠? 그리고 기독교인들도 어떻게 돼요? 기독교인들도 동학, 최수운 선생을 공부를 해야지 예수의 진정한 가르침을 깨닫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요 문제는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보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